짚인형 괴담. 나는 오래된 시골 마을에서 자랐다. 우리 마을에는 이상한 전통이 있었다. 아이들이 태어나면 그 아이를 닮은 짚인형을 만든다. 그 인형은 오직 가족만이 만들 수 있었고 평생 버려서는 안 된다고 했다. 왜냐하면 그 인형이 아이를 보호해준다고 믿었기 때문이다. 나도 내 짚인형을 가지고 있었다. 작고 투박했지만 내 머리카락 한 가닥이 실로 꿰매져 있었고 얼굴에는 단순한 점 두 개가 눈처럼 박혀 있었다. 어릴 땐 무서웠지만 어른이 되면서 그저 미신이라고 생각했다. 그래서 이사를 가면서 짚인형을 버렸다. 하지만 그날 밤 꿈을 꾸었다. 어두운 방, 바닥에 놓인 낡은 짚인형. 그리고 그 인형이 천천히 일어나 나를 바라보았다. 꿈속에서 나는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. 인형은 삐걱거리며 다가오더니 작고 마른 손으로 내 발을 잡았다. 왜 버렸어? 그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다. 나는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. 나는 네 일부야. 인형은 천천히 내 몸을 타고 올라왔다. 그리고 내 얼굴을 가만히 쳐다보았다. 이제 내가 내가 될 거야. 그 순간 나는 눈을 떴다. 숨이 가빴다. 그냥 꿈이야, 단순한 악몽이야. 하지만 무언가 이상했다. 방 안이 달라져 있었다. 벽지의 색깔도 가구의 위치도 마치 오래된 시골집처럼 바뀌어 있었다. 그리고 방문이 삐걱 열리더니 어떤 사람이 들어왔다. 아니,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? 그것은 나였다. 나와 똑같은 얼굴을 한 존재가 기괴한 미소를 짓고 서 있었다. 하지만 눈동자가 없었다. 마치 짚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텅 빈 구멍이 있었다. 그 존재가 천천히 다가오며 속삭였다. 이제 내가 인형이야. 나는 소리치려 했지만 내 입에서는 짚이 흘러나왔다. 내 손끝이 마비되듯 굳어갔다. 손을 내려다보니 내 피부가 점점 거칠어진 짚으로 변하고 있었다. 나는 필사적으로 몸을 움직이려 했지만 점점 말라붙어갔다. 내 몸이 딱딱한 짚으로 변해갔다. 그리고 마지막 순간 나는 거울을 보았다. 그곳에는 내가 버린 짚인형이 서 있었다. 하지만 이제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. 그리고 거울 속 내가 있던 자리에는 작고 초라한 짚인형이 놓여 있었다. 잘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.